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지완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 시원스쿨랩에서 여러분을 오픽으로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저는 오픽과 벌써 12년이 넘는 인연이 있어요. 2년 동안은 시험을 도입을 했고요. 10년 동안은 120회 이제 넘게 시험을 보게 되었는데, 시험을 만드는 설계자의 입장과 그리고 시험을 보는 응시자의 입장 둘 다 서보다 보니까 중간에 뭔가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되고 싶은 건 오픽 채널이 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오픽이라는 TV처럼 채널이 뭐 안 맞춰지면 지지직 하니까 그 정확한 오픽의 전달자 이렇게 되고 싶은 게 저의 바람입니다. 여러분에게도 딱 정확하게 잡음 없는 오픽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픽을 현장에서 이제 10년 동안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정말 <laughs> 많은 학생들이 지나갔는데요. 그 학생들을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은 단 하나입니다. 네, 뭐 공대생도 있었고, 뭐 영어 포기자, 영포자라고 해서 선생님 어떻게 해야죠? 또는 뭐 취준생 또는 승진을 위해서 승진 이거 안 되면 저 이 점수 안 나오면 승진 안 돼요. 이런 학생까지도 만나봤습니다. 뭐 학생에서 직장인까지 다 봤는데요. 저의 결론은 안 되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단지 그냥 길을 잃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혼자 공부하고 뭐 스스로 뭐 책을 보고 하고 하다가 안 되고 막 이런 것을 겪었던 것은 아마도 정확하게 하는 방법, 그러니까 지도를 안 가지고 어딜 갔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저는 시험을 만드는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설계를 하는 입장에서 있어 봤고요. 그리고 시험을 120회 이상 응시를 하다 보니 수험자의 입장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시험을 잘 알고 그리고 시험도 많이 받고 하면 여러분에게 효율적인 강의가 어떤 건지 잘 알고 있겠죠. 네, 빠른 점수를 올리지 못한다면 그거는 좋은 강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성적이 없는 강의, 좋은 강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가장 빠르게 여러분의 성적을 올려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좋은 강의 같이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해보죠. 자, 많은 학생들이 오픽 하면 기적적인 성적을 바라거든요. 근데 제가 느끼는 건 기적은 오지 않습니다. <laughs> 황당하다고요? 근데 기적은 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If you want to see the miracle, be the miracle. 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